안녕하세요, 게초보입니다. 이노우에 다케히코 원작의 만화 슬램덩크는 연재 당시 엄청난 신드롬을 몰고 온 명작 농구 만화였습니다. 그 인기가 하늘을 찌르던 1994년부터 여러가지 콘솔을 통해 게임이 출시되었고, 연재가 끝난 이후에도 모바일을 통해 몇몇 게임이 출시되기도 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게임들은 콘솔과 아케이드판, 그리고 최근에 출시된 슬램덩크 모바일까지를 다룰 예정입니다. 슬램덩크 시리즈의 최초 작품으로 발매 당시 국내 정발되진 않았지만 대원에서 정식 공략집을 번역해서 발매할 정도로 당시 국내 슬램덩크의 인기가 대단했습니다. 스토리는 원작 전체의 반 이상을 커버하여 능남과의 연습게임부터 시작해 도내 4강전 마지막 능남전까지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캐릭터를 직접 조작해서 플레이하는 것이 아닌 특정 상황에 맞게 버튼을 눌러 진행하는 시뮬레이션 방식의 게임으로 체력이나 컨디션에 따라 캐릭터의 얼굴이 변하기도 하고 히든 캐릭터로 삭발을 한 강백호를 플레이할 수도 있습니다. 4강 격돌의 한정판으로 올스타전 형식으로 유저 마음대로 팀을 구성하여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한정판답게 최근에도 고가에 거래되는 슬램덩크 시리즈 중 하나입니다. 4강 격돌과 비슷한 시뮬레이션 게임 방식입니다. 게임보이의 버튼 개수가 비교적 적기 때문에 슈퍼 패미콤판과 비교해 좀 더 플레이가 축소되고 간략화되었습니다. 게임 원작 스토리를 그대로 전개하고 있어 4강 격돌과 동일한 스토리를 커버합니다. 흑백 화면이지만 캐릭터 표현을 포함해 그래픽은 준수한 수준이고 타이밍을 맞춰 리바운드를 따내는 재미가 있는 작품입니다. 휴대용 게임기인 게임기어로 출시된 승리로의 스타팅 5입니다. 박진감 넘치는 오프닝이 인상적이며 이전 소개해드렸던 게임들과 같이 command 입력을 기초로 하는 시뮬레이션 게임 방식이지만 플랫폼이 달라서인지 이전 게임들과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코트에 캐릭터의 얼굴과 등번호가 보이는 상황에서 플레이가 진행되다가 특정 시점에 애니메이션이 발동되는 방식입니다. 휴대용 게임이지만 컬러로 구현된 뛰어난 그래픽이 인상적인 게임입니다. 4강 격돌의 정식 후속작으로 전작의 플레이 스타일을 계승하면서 각종 볼거리가 대폭 추가되었습니다. 제목에 들어간 IH는 고등학교 챔피언십 인터 하이를 의미합니다. 원작 초반에 능남과의 연습 경기를 제외한 그 이후의 스토리를 다루었고 극장판의 스토리가 추가되었습니다. 캐릭터의 모션이 다양해졌고 원작의 재현도가 훨씬 좋아져 각 캐릭터마다 각기 다른 플레이 동작을 묘사하였고 채치수의 파리채 블로킹이나 성현준의 fadeaway 점프슛 등을 그대로 재현했습니다. 또한 각 캐릭터의 음성이 추가되었고 전작들의 단점인 긴 플레이 타임을 줄이기 위해 스토리 모드에서는 전후반 중 하나만 플레이하게끔 구현되었습니다.
게임보이로 발매된 두 번째 작품으로 tip-off는 경기 시작 시의 점프볼을 의미합니다. 전작과 같은 시뮬레이션 게임 방식은 크게 변경되지 않았지만 게임 템포가 이전에 비해 빨라져 전작보다는 게임을 즐기기엔 더 안성맞춤인 게임입니다. 전편과 비교해서 극장판 1, 2편에 나왔던 무언고, 집무고가 추가되었고 필살기 사용이 가능한 것이 큰 특징입니다. 이전에 소개해드린 슬램덩크 시리즈와는 다르게 전형적인 스포츠 액션 게임으로 만들어져 캐릭터의 직접 조작이 가능한 게임입니다. 시점을 두 가지로 나뉘어서 공이 하프코트에 있을 때는 side view, 양쪽 골대 근처로 가면 골대를 마주보는 시점으로 전환이 됩니다. 리얼타임을 채택해 한 시합당 40여 분을 찍었던 이전작들과 달리 빠른 전개를 위한 시간대 변경이 가능합니다. 게임 조작이 간단하고 속도감도 있고 게임 시작 전 조작 캐릭터를 팀 전원 또는 특정 선수로 지정할 수 있어 최대 5인이 각 캐릭터만을 컨트롤하며 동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32비트 콘솔로 출시된 처음이자 마지막 슬램덩크 게임으로 3D와 2D를 혼합한 방식의 그래픽과 성우의 음성 지원 등으로 원작 애니메이션 느낌을 잘 살려낸 작품입니다. 당시 대용량 장치인 CD의 장점을 살려 애니메이션 동영상이 삽입되어 스토리 모드를 진행하면서 원작 스토리에 대응되는 동영상을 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전국대회 최종 예선 해남전에서 이길 경우에는 원작에서 볼 수 없던 특별한 동영상을 볼 수도 있습니다. 경기 중 응원 사운드가 지원되지만 BGM 없이 응원 소리만 들리는 점은 다소 아쉬운 점으로 꼽힙니다. 콘솔로 발매된 마지막 시리즈로 슈퍼 패미콤으로 출시된 작품 중 유일하게 단순한 시뮬레이션 장르를 탈피해 캐릭터를 직접 컨트롤하는 방식입니다. 스토리는 풍전과의 경기까지를 다루며 전국대회에 나온 팀이 수록된 유일한 작품입니다. 선수 개개인의 특성을 SD 캐릭터로 귀엽게 잘 표현한 것이 특징이며 득점하다 보면 쌓이는 게이지가 가득 차면 각 캐릭터별 고유 필살슛을 발동할 수 있습니다. 슬램덩크 게임 중 가장 유명하고 가장 인기가 많았던 게임이라고 생각됩니다. 저 또한 오락실에서 많은 용돈을 투자했던 게임 중 하나로 추억됩니다. 북산, 상양, 해남, 능남 4가지 팀 중 하나를 선택하여 플레이가 가능하며 스토리 모드는 따로 존재하지 않고 스토리 순서에 따라 경기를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오락실 게임답게 속도감과 박진감이 넘치는 아케이드성 게임으로 파울이 없고 득점 이후를 제외하고는 공이 나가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게임 중간에 3점 슛이나 덩크슛 콘테스트 같은 미니게임도 또 다른 특징입니다. 슬램덩크 모바일입니다. 추억 속 만화 주제곡과 함께 시작되는 오프닝과 원작의 스토리와 애니메이션, 그리고 당시 성우의 더빙까지 옛 팬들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요소들이 가득합니다. 캐릭터를 골라 다른 이용자와 한 팀을 이뤄 게임을 진행하는 3대3 하프코트 외 스토리 모드 등 다양한 게임 모드가 존재합니다. 슛이나 패스 등 일반적인 동작 외에 채치수의 고릴라 덩크나 강백호 특유의 수비 동작 등 각 캐릭터마다의 고유 스킬을 사용할 수 있고 휴대폰의 특성을 살려 터치로 쉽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는 SD 캐릭터로 구현한 점이 다소 아쉽지만 각 캐릭터 특성을 아기자기하게 잘 묘사해냈습니다.
지금까지 슬램덩크 시리즈의 게임들을 만나봤습니다. 사실 슬램덩크 모바일 이전에도 피처폰이나 스마트폰으로 출시된 게임들이 있지만 제가 플레이해보지 못해 영상에서 소개해드리지 못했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게임들이 90년대 중반에 출시된 탓에 변천사로 보기 어려울 수 있지만 슬램덩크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